에베소드 6장 12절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사단과의 싸움인데 이 사단이 정사 권세 이렇게 나오죠. 정치인 마음속에 사단이 들어갑니다. 그걸 정사 이렇게 이야기하죠 s e t n e r s into the heart 사람을 사단이 활용합니다. 권세 이렇게. rulers as well as those who a v e power authorities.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종교들이지요. 흑암 이런 부분들이 예, 사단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중요합니다. That is why our prayers are very important. 어떤 기도를 해야 되겠냐? What kind of prayer must you have? 이 힘이 아니고는 안 되죠. It must be only by this power. 이걸 누리는 산업인. 우크라이나 어름 당합니다만은 어, 우크라이나 에 있는 성도님들이 이걸 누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어, 사실은한 명이라도 됩니다. 예, 아브람 한 명의 기도도 보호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It's because the prayer of one person, Abraham, was able to move the throne. 아, 확실하기 때문에요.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힘을 먼저 갖춰야 돼요. That's why first and foremost, we must have the power of spirituality. 예, 대부분 지금 이 힘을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사를 생각해요. Many Christians look down and really take lightly of this power of spirituality. 어, 다 보니까 어, 단체에게 지는 거예요. That is why people lose to the three organizations. 네, 틀린 건데 단체보다 영성이 약해요. They are wrong. However, Christians they are losing to the three organizations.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는 계속 말하는 주제도 보면은 교회에서 얘기하는 것도 주제도 보면은 전부 육신적인 거야. 요 n 다. 그리고 뭔 일이 생기면 영적인 일은 감각이 없데. 육신적인들 굉장히 감각이 빨라요. 교 안에 문제 생기 보세요. 얼마나 육신적인데 감각이 빠른지 몰라요. 보통 문제, 문제 church, 아니에요. 이게. 돈지스 아놓고도못누리가된 거죠. Throne, 어, 산업인들 중의자 여러분들 이제 지금 생각하셔야 되고요. 진정 답을 받으셔야 돼 That is why all of you business people, all the church officers, you really need to think about this and receive answers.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지성이 필요한 거죠. Because we are living on earth, we are in need of an intellect. 이 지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따라가는 겁니다. That intellect is is following the answer from God. 이게 시작이라고 하면, 이거는 우리의 방법입니다. 동기는 전혀 가질 필요 없어요. 그래야 정확한걸붙잡는 여기저기서 뭐 이런 말 저런 말뭐 뭐 교단 뭐전 뭐 세계 뭐전세 말하잖아요. 다 응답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반드시 중직자 산업인들은이세 가지를 먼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You, people, 이 미래성은 뭔가 하니까? 해도 되고 안해도 이게 아니고 절대 필요한 겁니다. Because we need to hold to the absolute goal, we need to seek out what is absolutely necessary. 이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That is our goal. 많은 분들이 기도 우습게 생각하는데요, 기도가 모든 것입니다. 영적인 시간을 가지시라. 여러분이 예배만 제대로 드려도 됩니다. All you need to do is simply have proper worship. 흐름이 딱 보입니다. Then you will see the stream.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흐름이 보여야 돼요. Through worship, you should be able to see the very direction, the stream that God moves. 여러분이 만약에 이 보좌를 누리는 정식기도를 하신다면 한 번은 해도 제대로 한다면 흐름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이 흐름을 정복하는 겁니다. You will conquer that stream. 마지막으로 만약에 24할수 있다면. And lastly, if you can do this 24 hours. 여러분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이십사 할수 있다면 반드시 흐름을 바꿉니다. 어, 전도 이렇게 하니까 나는 어릴 때 신앙이 굉장히 수준 높은 사람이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아니면 훈련을 많이 받아서 전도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먼저 이 전도 운동은 시대의 병을 고치는 겁니다. 예, 시대의 병은 세 가지죠. 각 대국 유대인 로마 틀린 복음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이 중세 시대 때 제일 많이 온 문제가 지금 뭐 어, 르네상스 시대라고 하죠. 네, so 예, 이때부터 지금까지 교회가 틀리게 하니까 각종 사상들이 많이 나온 겁니다. 이러면서 이두 개가 다 틀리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영적 문제 시대가 계속 오는 겁니다. Because as time goes by, more and more spiritual problems arise in the age. 예, 이 갈수록 심해지는 겁니다. As days go by, it's becoming much more severe. 이걸 해결하겠다고 하면서 더큰 문제를 만들어 내는 게 삼단죄입니다. And the three organizations, they challenge to solve these problems, but they're a actually creating more problems. 아, 뭐 괜히 힘이 없고요. And the churches just have no strength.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But it makes no sense. 이때 우리는 어떻게 치유해야 될 겁니까? That's why in this time, how must we heal these diseases? 이게 중요하거든요. 다똑 병들어 있으니까. 우리는 특별한 뭐 치유 은사도 필요하지만은 그게 아니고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걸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삼구삼을 받아들이는 기도입니다. It is a prayer of receiving the prayer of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This is very important. 이 삼구삼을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 아홉 가지와 시대 바꾸는 비밀이거든요. God, as well as 이걸 전달하는 기도입니다. 이것만 하면 됩니다. So do do 이 삼구삼을 기도 응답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작품 만드는 기도입니다. 하는 것이 아니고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 70제자 일어나는 영향이 가는 겁니다. 70현장이 열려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 명이 70종족과 연결됩니다. 70나라 연결되니까 전 세계가 화 되는 겁니다. 이 기도하면 되어지는 겁니다. Okay, it h a 여러분의 영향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I mean that that uh, 여러분의 사업이 이 정도 영향이 안 간다면 uh, 이것 더 하세요. Effect, three, nine, three 이거는 uh, 눈에 안 보이는 힘이기 때문에 누가 뺏어 가지도 못해요. 앞으로 세 가지 시대 옵니다. 완전히 직업이 변동되는 시대 옵니다. 두 번째는 반드시 명상 시대 올 겁니다. 그리고 영적 질병 시대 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한 메시지를 보니까요. 이건요. 적어도 2000년을 내다보는 거예요. 특징이에요. 너무나 현실을 봤고요. 이 부활 메시지가 2000년 걸 벌써 내다보거든요. 영원히 지속을 내다봤다. 자, 이거 막을 수 있는 길이 마태복음 28장 16절 20절에 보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어다 그를 가지고 내가 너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게 될. 무엇을 묵상해야 될 것이냐 나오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를. 마가복음 16장 15절 20. <목소리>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